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우리 역사의 뒷이야기를 가지고 재미있게 풀어서 어, 우리 역사가 얼마나 재미있는지를 어, 알려주고 싶은 또리쌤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황희정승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렸어요. 그런데 이분이 워낙에 업적도 많고 그리고 어, 일화도 많기 때문에 한 번에 끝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황희 이, 두 번째 이야기를 가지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황희정승은 명재상으로 워낙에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인간적인 면도 좀 있어요. 자, 이분이 이제 재상이잖아요. 이분은 음, 지금으로 말하면 대통령 비서실장, 어, 예전에 조선시대에는 도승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승지들이 비서들이에요. 그런데 그 비서들의 어, 수장급, 가장 그 높은 사람이 도승지라고 하고요. 이 도승지가 모든 그 국정 전반에 대해서 왕, 왕 임금한테 보고를 올리고 어, 임금님이 이제 말씀을 하시면 그것을 재상들한테 이렇게 전달하는 역할을 이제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비서실장도 하고요. 그리고 육조라고 하는 이호 예병 형공이라고 하는 여섯 개 부서의 판서, 지금으로 말하면 행정 각 부의 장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장관도 모조리 다 영입을 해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무총리 격에 해당하는 영의정을 무려 십팔 년 동안이나 합니다. 자, 이렇게 정부의 아주 주요 요직을 두루두루두루 이렇게 거치면서 없어서는 안 될 이런 이제 아주 중요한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인데요. 자, 그런데 이제 그 황희정승 옆에는 맹사성이라고 하는 또 다른 아주 유능한 재상이 있습니다. 이분도 워낙에 뛰어난 자질이 있으나 황희정승의 그 그늘에 가려서 지금 이제 우리 역사에는 황희정승만큼 잘 드러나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분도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제가 황희정승 이야기가 다 끝나면 그 다음엔 맹사성으로 이제 들어가도록 하려고 해요. 자, 이 그 황희정승이 좀 강직함을 좀 가지고 있어요. 곧고, 그리고 고집이 좀 세고, 그리고 결단력도 굉장히 강하고요. 추진력도 좋아요. 자, 그래서 논의들이 막 일어나서 막 우왕좌왕 하다가 그런 의견들이 결국은 귀결이 마지막으로 황희정승 의견으로 이렇게 마무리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분이 워낙에 그렇게 성격이 강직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맹사성 같은 경우에는 좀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있어요. 자, 그리고 성격도 원만해서 그 황희정승의 각진 모습들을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면서 환상적인 투톱을 자랑했던 그 당시의 명재상들인 거죠. 이 황희정승이 그런데 집안에 와서는 완전히 그냥 부드러운 그냥 솜뭉치 같은 사람이 돼요. 자, 이 정승이 이제 황희정승이 집에서 손님들을 맞이할 그런 이제 일이 있었는데, 손님들이 오시면 이제 차를 이렇게 나누잖아요. 근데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리더니 어린아이들이 막 그 왜 마당에서 뛰어놀던 그 흙 묻은 발로 막 뛰어들어와서 황희정승한테 매달려요. 그런데 막 도포자락이 막 흙으로 이렇게, 이렇게 좀 지저분해진 손으로 이렇게 만지니까 도포자락도 지저분해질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흙 묻은 맨발로 막 밟으니까 막 지저분해지죠. 방도 지저분해지고 옷도 밟고. 그런데 막 이렇게 매달리니까 황희정승은 어허허 이 녀석들, 어허허 이 녀석들 그냥 이렇게 웃고만 있고 그냥 이렇게 가만 내버려 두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아이들이 막 황희정승의 수염도 잡아다녀요. 막. 어, 그리고 막 이렇게 뛰어다니다가 막 이렇게 넘어지면서 그 찻잔도 엎어버리고. 그런데 예전에 그렇게 신분제가 아주, 어, 철저했던 이런 시대에 어린아이들이 할아버지급 되는 황희정승한테 손님들이 더군다나 계신 상황에서 이렇게 무례하게 행동을 하면 이것도 가정교육에 또 연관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예법에도 안 맞고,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엄격하게 이제 혼을 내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 황희정승은 계속 웃으면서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니까 손님들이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했어요. 자식 교육을 저렇게 시킬까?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은 어떤 사람이 그래요. 어허, 손자분들이 참 활발합니다. 옷 입은 것도 보면 그 왜 예전에 이렇게 동자들 이렇게 입, 아니, 동자들? 그게 아니라 이렇게 왜 작은 어린아이들이 입는 옷 있잖아요. 그런 옷을 입은 것도 아니고 그냥 무명 옷에 그냥 바지저고리 이렇게 입고 있으니까 굉장히 소탈해 보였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손님들이 생각하기에는 아, 이분이 청렴결백하다더니 손자들한테도 이렇게 옷을 막 허름하게 입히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더 놀라운 점은 어, 이제 그 집에서 일하는 노비들이 있잖아요. 그 노비들 중에서 이제 아주머니로 보이는 노비가 막 황급히 뛰어오더니 얼굴이 사색이 되어서 아이들을 이렇게 막 붙잡고 막 끌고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아니 만약에 정말로 황희정승의 손자들이라면 어떻게 노비들이 그렇게 막 붙잡고 안고 나가겠냐고요. 그러니까 더 의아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이 못 참고 물어봤어요. 아니 도대체 어떤 아이들이길래 저렇게 지금 상황이 이해가 안 되는, 어, 이런 일이 벌어지냐 그랬더니 황희정승이 웃으면서 하는 말이 우리 집 노복의 아이들이랍니다. 어머, 노비의 자식인데 감히 대감마님의 수염을 잡아다니고 옷을 밟고 뭐 차를 엎어버리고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그냥 웃으면서 귀여워하던 그런 모습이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지만 굉장히 지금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멋있죠. 그러니까 신분을 그렇게 차이를 두지 않았던 이런 자애로움도 보이는 분이 바로 황희정승이에요. 멋지지 않나요? 거기다가 아 이제 이 그 황희정승이 이 그러니까 그 책상 책상을 이렇게 앉아 있으면 그 노비 자식들이 언제든지 들어와서 그 책상에 매달려 가지고 뭐 이렇게 물어보고 뭐 이렇게 막 제잘제잘 떠들고 그러면 그 얘기를 다 들어주고 다 대답을 하고 그리고 뭐 이렇게 주머니에 뭐 먹을 거 있으면 꺼내주고 이렇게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어 정말 아 요즘에 만약에 이런 분이 뭔가 고위직에 계신다면 우리나라의 그 교육이나 미래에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그런 어, 하찮은 생각을 합니다. 하나만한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런데 이 황희정승이 이렇게 집에서는 아주 그냥 부드럽고 물렁물렁하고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이런 사람이지만 어, 신하들, 그러니까는 관리들이 있고 어, 이런 부분에서는 이런 장소에 가면 굉장히 엄격하다고 했잖아요. 특히 어, 이분이 보면 자식들이 비리를 저질러도, 사위가 비리를 저질러도 그걸 덮어주면서 이런 어, 이제 그런 부정평가를 받을 만한 그런 일도 좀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종이 계속해서 옆에다 두고 등용을 하는 것은 세종 생각은 그래요. 관리들이 어, 어느 정도 잘못을 하는 것은 나라 일을 하는 사람으로 만약에 그 역할을 맡, 맡겼을 때 그 잘못을 만약에 어, 처벌하느라고 이 사람을 뭐 유배를 보낸다거나 어, 이렇게 뭐 처벌을 하면 백성들을 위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자리에 했던 역할들을 못하기 때문에 그게 더 크다. 그러니까 아주 큰 뭐 범죄만 아니면 그냥 잠깐 뭐 유배 보냈다가 다시 뭐 불러들여서 이렇게 등용을 기용을 다시 하고 이런 식으로 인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황희정승도 어 그렇게 어 비리를 눈 감아주는 그런 어 이런 왜 가족들을 이렇게 감싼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이 그 과를 더 덮어버린다, 굉장히 많이 덮어버린다라는 그런 생각을 판단하기 때문에 옆에다 두었던 것 같아요. 자, 이 그러면 어떤 면이 그렇게 두, 두각을 나타내서 두둔을 받았느냐, 이거를 좀 잠깐 보시자면, 세종대왕은 공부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아시죠? 그죠? 뭐 책을 읽다가 막 눈병이 날 정도로 이렇게 읽어서 어, 태종 아버지 태종 이방원이 너무 걱정된 나머지 저 아이 방에 있는 그 책을 다 없애버려라, 다 치워라. 그래서 책을 모조리 다 가지고 뺏겼대요. 그런데 나 이제 뭐 하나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세종대왕은 왕자 시절부터 책 읽기가 가장 큰 취미였대요. 정말. <laughs> 자, 그런데 그 어떻게 할 줄 모르고 막 있다가 병풍 뒤에 하나가 이렇게 떨어져서 미처 발견을 하지 못하고 그냥 음 이렇게 그 방치돼 있던 그 책을 하나 딱 발견하고 환호성을 지른 거죠. 그래서 그 책을 뭐 만 번이 넘게 읽었다고 반복해서 계속 그랬다라고 일, 하는 일화가 있을 정도로 공부를 굉장히 좋아해요. 자, 근데 그 반면에 또 거기에다가 신하들이 이제 경연을 할 때, 이 경연이라는 게 뭐냐면 임금과 학식이 있는 신하들이 모여서 공부를 같이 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스터디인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옛날 사람들이 이제 그 있었던 일들을 책을 읽으면서 지금 그 현실과 맞대어서 지금 현실 같으면 이런 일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또 그때는 그랬으니까 그 지혜를 우리가 좀 배워야 되지 않겠느냐 이러면서 공부하는 그런 그런 것을 경연이라고 하거든요. 임금은 어 하루에 세 번, 기본이 세 번이고요. 많으면 네 번, 아니면 밤까지 다섯 번까지 하는 임금도 있어요. 세종이 그렇게 심하게 공부를 하고요. 그 세종 못지않게 했던 왕이 그 뒤에 성종이라는 임금이 그랬어요. 자, 근데 경연 자리에서 신하들이 이제 그 예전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뭐 설왕설래 논란도 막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 각자 하는 말들을 다 경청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삼십 분이 걸릴 수 있고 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자면. 근데 그걸 다 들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막 듣다 보면 주장이 이런 주장도 있고 저런 주장도 있고 막 혼란스럽잖아요. 세종 자신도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도대체 말을 들어서 요점 정리를 다 돼가지고 이거를 비교를 해서 어떤 판단을 내려야 되거나 결정을 내려야 되거나 이럴 때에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럴 때 황희를 딱 쳐다보면 황희가 그런 역할을 다 해줘요. 이 사람은 지금 길게 장황하게 말을 했으나 요점을 보면 딱 이겁니다. 포인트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렇다. 그러면 세종대왕이 이 판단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지죠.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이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거 가지고 뭐 세종이 그렇게 황희를 높게, 높게 평가했느냐? 그건 아니겠죠. 그죠? 그러니까 신하들이 갈등을 일으킬 수 있어요. 서로 의견이 안 맞고 또 그리고 라이벌들도 있잖아요. 그리고 왠지 싫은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갈등과 반목이 일어날 때 이 황희가 그 안에서 그 중재 역할을 정말 훌륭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만하고 무난하게 이렇게 국정이 흘러가게끔 하는 그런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세종이 더 중하게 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이 그 황희정승이 굉장히 단호한 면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 당시에 김종서라고 하는 젊은 관료가 있었는데, 김종서 아시죠? 그쵸? 북방의 백두산의 호랑이, 막 북방의 호랑이 이렇게 일컬어지던 그 맹장이에요. 근데 젊은 나이부터 그 능력을 인정받아서 그 북쪽의 변방을 지키면서 뭐, 뭐 사군육진을 개척하고 뭐 이러면서 공로를 세워가지고 이십 대 후반의 나이에 병조판서가 됩니다. 지금 같으면 국방부 장관을 역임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양으로 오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 그러니 그 위세가 얼마나 당당하겠어요. 어깨가 막 올라가고 막 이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건방짐이 하늘을 찔러서 젊은 사람이 원래 이렇게 높은 관직을 차지하면 거기에 취할 확률이 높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어, 웬만한 고관대작들을 보고도 인사를 안 해요. 잘. 그리고 자기보다 벼슬이 높아도 어, 자네 왔나? 그럼 고개 까딱. 이, 이랬던 거죠. 그래서 뒷말들이 막 나와요. 그럴 때마다 황희정승은 어허, 그래도 그 사람이 본심은 그렇지 않으니 이러면서 이렇게 계속 감싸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황희정승이 사무실을 딱 들어갔는데 김종서가 앉아있는 거예요. 의자에. 근데 이렇게 자세를 삐딱하게 하고 앉아있어요. 그리고 황희정승이 들어오는데 영의정이 들어오시는데 안녕하세요. 이제 이 정도인 거죠. 그러니까 옆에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 오히려 더 전전긍긍해요. 이거 지금 황희정승이 폭발하게 생겼다. 대단히 이제 분노, 진노를 해서 아마 크게 혼나거나 아니면 싸움이 붙거나 이러지 않을까 막 조마조마하고 있는데, 황희정승은 어 그래 이제 웃, 웃는 낯으로 만나 그러면서 오히려 이제 그 노복을 불러요. 궁궐에 이제 그 험한, 그러니까 허드렛일하는 그런 사람을 불러서 막 혼을 내요. 근데 혼을 낸 내용이 뭐냐면, 너는 지금 저 병판에 의자를 손보지 않고 뭐 하고 있느냐. 저 의자가 아무래도 다리가 한쪽이 짧거나 길어서 이게 기울어져 있는 모양이다. 그러니까 병판대감이 이렇게 기울게 앉아있죠. 그러니까 병판대감을 자세가 저렇게 되도록 너희가 신경을 안 쓴 것은 너희 잘못이다. 막 혼을 내요. 그러니까 쩔쩔쩔 매는 거죠. 사실은 책상 다리는, 의자 다리는 멀쩡해요. 그죠? 그냥 이 사람이 건방지니까 이렇게 삐딱하게 앉아있는 것을 우회적으로 그렇게 혼낸 거예요. 그러니까 어, 김종서 병판대감이 이렇게 앉아있다가 이렇게 되면서 이, 이 카리스마를 어떻게 이기겠냐고요. 그죠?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황희정승을 만나거나 아니면 다른 정승을 만나도 굉장히 바르고 아주 공손한 자세로 임했다라고 하는 이런 일화도 있습니다. 어, 대단하지 않아요? 그죠? 여러모로 보나. 자, 오늘 황희정승의 이야기는 또 못 끝났어요. 삼 탄까지 가야 되네요. 어머, 이분 어떻게 해요? 그죠? 어, 예, 그래서 다음번에는 또 이제 어, 세종대왕과 황희정승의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담겨 있는지 다시 또, 어, 그런 이야기들을 꺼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어, 그럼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죠. 그죠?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